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번 시간에 렘브란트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그때 말씀을 듣고 앞으로는 제 셀카도 보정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여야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전히 보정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역시 있는 그대로의 저를 받아들이는 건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네. 우선 그거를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자기를 사랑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저를 안 사랑하고 있군요.
<laughs> 덜 사랑하는 거?
<laughs> 네. 아, 네.
<laughs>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 관장님께서 이 모딜리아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이 모딜리아니 그림을 제가 조금씩은 본 것 같아요.
네네.
어떤 작가였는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예, 아주 특색이 있으니까요.
네.
모딜리아니는 파리에서 활동을 했지만 출신은 이탈리아예요.
아,
그 시대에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파리로 파리로 다 몰려들었거든요.
네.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또는 경쟁에서 밀려나기 때문에 본인이 술과 마약에 의지를 해야지만 살아갈 수가 있었고, 근데 좋은 매너와 잘생긴 얼굴 때문에 주변에서는 항상 여자가 들끓고 있었고, 주변에서는 모딜리아니를 굉장히 많이 사랑했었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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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모딜리아니의 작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 모딜리아니 작품을 보니까 자화상이라고 하기에는 좀 힘도 없어 보이고, 이 저번에 말씀해 주신 그 렘브란트의 그 초연함 뭐 이런 표정도 좀 없어요.
네.
본인이 의도한 그런 그림이겠죠?
그때의 심정이겠죠.
네.
남들이 모딜리아니를 좋아했지만 모딜리아니 자신은 자신을 사랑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이 모딜리아니가 자기 자신을 별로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자화상 수가 그 다른 작가들 비해 적은 이유일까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모딜리아니는 조각가가 꿈이었었어요.
아, 네.
근데 원래부터 병약했었고요.
네.
그런 상태로 또 파리에 왔었고, 파리에서 조각가의 길을 걷고자 했을 때는 재료비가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죠.
음. 아,
그러니까 싼 화강석 같은 거, 이런 거를 가지고 작업을 하다 보니까 먼지가 많이 일어나겠죠.
네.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좋아하는 조각을 그만둬야 됐었고 그림으로 전향을 해야 됐었거든요.
네. 네.
거기에서 오는 비애도 상당히 컸겠죠.
음. 모딜리아니가 자화상은 많이 그리지 않았지만 초상화는 많고요. 그 중에서도 잔느라는 그 이름이 들어간 초상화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네네.
이 잔느가 뭐 모딜리아니의 뮤즈 뭐 이런 사람이었나요?
14살이나 어리거든요.
네.
그 부르주아 가문의 딸이었었고 모딜리아니를 보자마자 사랑에 빠졌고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동거를 시작했고요.
아, 네. 네. 아, 네. 아, 네.
첫 아이를 낳았고 또 임신을 한 상태.
음,
그리고 친정에 잠깐 가 있는 사이에 모딜리아니가 죽었던 거예요.
네. 어,
이 사실을 안 자는 그 다음 날 생을 마감을 하죠.
네. 네. 와, 네.
예.
이 작품을 보면은 그 눈동자가 없는 그림들이 많아요. 그 눈동자가 없는 그림이 좀 괴기스럽다라기보다는 좀 신비롭다 이런 느낌도 있는데 이 모딜리아니가 눈을 그렇게 그린 이유가 있을까요?
네네. 네. 네. 모딜리아니의 말을 빌자면 그 사람의 영혼까지 알아야지만 눈동자를 그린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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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딜리아니는 그렇게 얘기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모딜리아니가 눈을 뜨고 싶지 않을 만큼 세상이 싫었던 게 아닐까 이렇게 이야기도 많이 합니다.
네. 아, 아. 그렇구나. 모딜리아니가 젊은 나이에 요절을 해서 그런지 약간 이제 작품 안에 모딜리아니 젊어서 죽은 작가, 그래서 좀 천재성이 좀 보인다 이런 느낌도 들고 지금식으로 보면은 좀 되게 현대적인 세련된 이런 그 색채도 사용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네. 네네.
지금의 모딜리아니에 대한 평가는 어떤가요?
모딜리아니의 그림을 보면 굉장히 단순하게 느껴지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진심으로 어떤 사람을 알고 싶어하고 사랑을 한다면 곁가지들은 다 제거하고 싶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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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니까 그런 시선으로 모딜리아니가 인간을 바라봤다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인간의 어떤 본성을 건드려주는 그런 감정들이 우리에게 어떤 공감대를 형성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이제 모딜리아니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이 모딜리아니를 통해서 저희가 어떤 거를 갖고 생각을 하고 살아가야 할지 관장님께서 모딜리아니를 소개시켜 주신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비굴하게 살지 않았다.
네,
자신을 지키려고 했었다.
네,
이런 것들이 우리가 모딜리아니에게서 배워야 되는 점이 아닐까 싶고요.
네, 네,
세상은 자신의 힘만으로 사는 것은 아니고 내가 어떤 것을 베풀었을 때 상대방이 나에게 보여주는 어떤 힘으로도 살 수 있다라는 거를 모딜리아니에게서도 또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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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오늘도 모딜리아니에 대해서 많은 것을 또 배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laughs> 날로 날로 제 상식이 풍부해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사실 이 유튜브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거는 어떤 모딜리아니나 렘브란트에 대한 어떤 지식보다는 그 화가들이 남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어떤 그 중심이 와 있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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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것들 전달이 잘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이 관장님 다음 시간에 소개시켜 주실 작가분은 또 누구일까요?
다음에는 고갱이라는 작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벌써부터 또 기대가 됩니다.
네. 네네.
네, 관장님 감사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